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사람으로서 해야 될 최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강대강 살면서 요행을 바라지 말아라 라는 의미가 거기 담겨져 있죠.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또 있는데, 어, 하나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혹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여러분, 이 말씀이 성경 어디 있는 줄 아세요? 모르시는 게 당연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약 팔십이 퍼센트가 이 이야기가 성경에 있는 이야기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리스의 속담이라고 그러는데 이 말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알리는데 결정적인 공헌을 한 사람은 벤자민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어, 하나님이 들어가 있고 혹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있는 말로 착각을 하는데, 이 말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오히려, 어, 비성경적이고 비복음적인 내용이라고 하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스스로를 도와야 된다. 내가 먼저 열심히 노력하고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때 그런 자들을 하늘도 도와준다. 그래서 개인의 의지, 개인의 노력, 개인의 결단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가장 중심적으로 둬야 되는 문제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출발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구원자로는 인정을 하는데 주님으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당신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우리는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살 테니까 내가 원할 때에 내가 필요한 도움을 나에게 공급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이야기하고 뭐가 다릅니까? 구원해 주신 것까지는 고마운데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니까 내가 내 인생의 계획을 세우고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고 그래서 내가 열심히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테니까 하나님, 필요할 때 내가 언제든지 기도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인입니까? 내가 주인입니까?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주세요. 말은 공손하고, 공손하게 하는데 누가 누구를 시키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을 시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부리는 겁니다. 내가 이만큼 열심히 살았으니까, 스스로 진인사하고 스스로를 도왔으니까 하나님도 나를 도와야 될 것 아닙니까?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는 건 과연 내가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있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의 내용도 한번 곰곰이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자녀가 이번에 취업해야 되고, 자녀가 결혼해야 되고, 이번에 성공해야 되고, 진급해야 되고, 그러니 하나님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그럼 내가 정해놓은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을 갖다가 쓰는 거잖아요. 그럼 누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이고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는 거죠. 하나님이 정말로 내 인생의 주인이라면, 하나님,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는 뜻이 무엇이 있습니까? 저에게 가르쳐 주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시고자 하십니까? 가르쳐 주시면 제가 그 길로 순종하겠습니다. 우리 자녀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제가 해야 될 것이 뭐가 있습니까? 가르쳐 주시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내가 그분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기도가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전혀 물어보지 않고 내가 계획을 세워놓고 이렇게 돼야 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러면 하나님을 부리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칠 장도 다윗도 우리와 별로 다르질 않았습니다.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왕국을 세우고 안정되어서 태평성대를 누릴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일 절의 배경을 보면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편히 살게 하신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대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던 것은, 그래서 지중해 연안의 모든 강대국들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원수를 무찔러 줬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역사적인 해석에 대해서 분명히 다윗은 마음에 안 들었을 겁니다. 왜? 내가 이 왕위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십여 년이 넘도록 고생을 했고, 왕위에 오르고 나서 예루살렘에 오기까지 칠 년 동안 헤브론에서 전 임금 사울왕을 추종했던 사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고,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겨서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외부의 적들과 싸워야 됐고 안으로는 열두 지파를 결속시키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그래서 이제 태평성대를 누리게 되었는데 왜 나의 공로를 인정해 주지 않느냐라고 불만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그 일을 이룬 것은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라고 분명하게 못 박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처음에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지 않았다면, 양이나 치고 있는 목동이었는데 그를 찾아가서 사무엘로 하여금 기름을 붓지 않았다고 한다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영광스러운 나라로 건설할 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지 않았더라면 이 모든 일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어야 됐습니다. 어떤 자리에 오르더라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셨다. 하나님이 내 삶을 다스리고 계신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다. 이걸 인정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지위에 올랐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이면 못할 것이 없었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조금 도와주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최고의 건축자재라고 할 수 있는 백향목으로 지은 궁전에 이렇게 자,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장막에 있는 것이 아, 인간적으로 이게 도리가 아닌 것 같은 거죠. 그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내가 노력하기는 했지만 진 인사했지만 그래도 하나님 좀 도와주셨으니까 하나님한테도 내가 뭔가 보답을 해드려야 될 것 아니냐. 그래서 나단을 불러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그러니까 나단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법궤를 모실 성전을 짓겠다고 그러는데 예언자가 그걸 왜 반대하겠습니까? 다윗의 이런 신앙이 오히려 기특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의 꿈속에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호되게 질책하십니다. 그 긴 말씀을 정리하면 제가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누가 누구에게 집을 지어주겠다는 거냐? 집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냐? 너냐 나냐? 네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겠다고?
목동인 너를 택해서 기름 부은 것도 나고 네가 싸울 때마다 승리를 안겨준 것도 나다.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내가 너를 장차 위대한 왕으로 만들 것이다. 내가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해줄 것이다. 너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들이 대대로 왕위에 올라서 이 나라를 견고히 다스리도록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런데 네가 나를 위해서 뭘 하겠다고? 누가 네 인생의 주인이냐? 네가 아니라 바로 내가 너의 인생의 주인이다. 여러분, 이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나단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유독 내가, 나의, 나는 이라고 하는 일인칭 주어가 굉장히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부패한 왕처럼 내가 이걸 했다, 나 아니었으면 안 되었다, 나나 됐으니까 이게 된 거지, 이게 나의 왕국이고 내 수도고 내 궁전이고 내 백성들이고 내 나라다, 자꾸 이걸 강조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니다, 나다 나다, 내가 한 거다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지금 깨우쳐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정신이 번쩍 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팔 절 이하를 보면 성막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다윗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요, 회개하는데 민첩했습니다. 내가 잘못했다는 걸 깨달아도 다른 사람 앞에서 인정하는 것도 힘듭니다. 인정했다고 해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는 사람은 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나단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던 전혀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구 절 보시면 또 종의 집에 있을 멀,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그런데 그 장래 일이 뭐냐 그러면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있습니다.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너의 자식을 너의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 네가 나를 위해서 무슨 집을 건축하겠다고 하는데 아니다. 내 계획은 그는, 그러니까 솔로몬을 얘기하죠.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할 것이다. 십칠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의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이 얘기를 듣고 다윗이 깜짝 놀란 겁니다. 뭘 놀랐겠습니까? 내가 나의 앞길을 위해서 안전장치를 두는 것보다 내가 내 자손들에게 왕권을 물려주기 위해서 계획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더 멀고 더 원대하고 더 완벽한 계획을 지금 가지고 계셨다는 겁니다. 내 후손들을 통해서 이 왕조와 이 왕권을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한 완벽한 계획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세운 나라고 내가 세운 왕권이니까 내가 이것을 후손들에게 어떻게 물려줄지 내가 계획하고 내 능력으로 이걸 보존해야 되겠다. 아니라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 함께 읽어보실까요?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이 말씀 너무 은혜가 되죠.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여러분의 집도 영원히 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크게 하실 줄 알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람은 다윗처럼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드리는 기도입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 세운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완벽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내 후손들을 위해서 내가 예비하고 내가 준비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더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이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계획은 내가 다 세워놨으니까 하나님은 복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능력만 내가 원하는 곳에 펼치시면 됩니다. 이런 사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의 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전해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의 가슴에 깊은 울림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 영향력의 범위를 넓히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내 말을 잘 듣는 사람, 내 말대로 잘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내 옆에 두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능력을 키우고 내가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야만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내 영향력이 커지니까, 내가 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있어야만 그것 때문이라도 내가 통제하고 조종할 수 있는 상황이 더 넓어지니까. 그래서 우리는 자꾸 자기가 주인이 돼서 지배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신앙적인 영역에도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내 뜻과 내 계획대로 모든 걸 설계해 놓고 하나님 필요할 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건 누가 주인이라는 얘기죠. 내가 주인이 돼서 하나님을 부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드리면서 주님이라고 부를 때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있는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정말로 원하고 있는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고 내 가정의 주인이고 내 자녀들의 주인이 되시고 내가 지금까지 이루어온 모든 제국, 이 성과의 주인이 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계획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앞길을 예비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내 주님이 되신다. 이걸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신앙이 첫걸음을 내딛게 되는 겁니다. 그럼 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느냐? 그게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고 인류 역사의 주인이시고 모든 피조물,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걸 역행해서 살아가면 마치 가시채를 발로 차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복잡하게 얽혀버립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나친 스트레스 때문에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그래서 불면의 밤을 많이 이룹니까? 여러분, 삼사십 년 전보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물질 문명의 혜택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얼마나 우리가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갈수록 정신은 피폐해지고 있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스스로 자기 앞길을 개척하고 내가 내 인생의 책임을 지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불안과 염려가 나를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내 학위에 달렸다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의 힘으로 사람을 통제하려고 하고 상황을 통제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문제들이 더 심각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나를 책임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내 마음도 내가 이해를 잘 못하고 내 감정도 조절하지 못하는 내가 어떻게 내 전체 인생의 삶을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오래 버티다가 넘어지고 어떤 사람은 빨리 넘어지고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 너무 잘 아시죠? 어느 할머니가 짐보따리를 이고 시장에 가는데 날이 더워서 땀을 뻘뻘 흘리고 힘들어하니까 달구지를 이렇게 몰고 가던 그 아저씨가 할머니 뒤에 타시라고, 장까지 태워드리겠다고. 근데 너무 고맙고 미안해서 나만 탔으면 됐지, 그 달구지에다가 짐을 내려놓으면 더 무거울까 봐 거기 앉아서도 짐을 못 내려놓고 있는 거예요. 그 달구지가 덜컹덜컹 거릴 때마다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아, 나 때문에 소가 얼마나 힘들까. 지금 우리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짐을 내려놓지를 못합니다. 온전히 맡기지를 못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더라도 내 뜻이 안 됐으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그것도 감사할 거고, 내가 한 것이 아니니까 결코 교만할 필요가 없는 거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더라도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실 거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더 위대한 계획으로 내 삶을 끌고 가실 것을 믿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됩니다. 잘 들어라. 네 삶의 주인은 네가 아니라 바로 나다. 네가 건설한, 네가 지금까지 이룬 그 모든 것도 내가 한 거다. 내가 너의 삶을 다스린다. 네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겠다고? 너는 이슬처럼 풀처럼 한순간 있다가 사그러진 존재다. 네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한들 나에게 그게 얼마나 유익이 되겠느냐. 너를 창조하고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고 너를 구원하고 지금까지 살게 한 것이 바로 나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너를 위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내 삶을 내가 간섭하고 지키고 인도할 거다. 네가 몸부림치면서 최선을 다해서 얻으려는 것보다 내가 더 위대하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가지고 있다. 다만 너는 나를 의지하고 신뢰하고 내 안에서 평안을 누려라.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라는 찬양이 있잖아요. 그 팔에 안겨서 우리가 누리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책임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럼 또 어떤 분들은, 야, 그러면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다 해주시면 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빈둥빈둥거리고 놀고만 있으면 되겠네요? 이런 생각 하신 분이 있으시죠?
초등학교 국어 실력만 돼도 이게 엉뚱한 트집이라고 하는 걸 잘 알 수 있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놀라는 얘기가 아니고 삶의 태도를 바꾸라는 겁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 문제를 대하는 태도, 시련과 고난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씁니다. 내 뜻대로 되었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되었을 때는 혹시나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내 뜻대로 되었는지 겸손하게 다시 물어볼 줄 알아야 됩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 드디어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고 있구나, 그러면서 오히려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의 삶의 가장 큰 특징이 뭔 줄 아세요? 조바심을 내지 않습니다. 나를 들볶거나 주변에 있는 사람을 들볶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두려움 없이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자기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내가 망해도 이건 내가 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망하는 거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는 거죠. 그죠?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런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질서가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정립되어 있다는 거죠. 방향이 뚜렷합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게 되는 겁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당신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게 하실까? 우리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걸까요? 하나님이 더 영광 받으시는 걸까요? 우리가 그렇게 인정 안 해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이 감소되거나 추락되는 것입니까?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만 참다운 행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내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고 살아갈 때 우리는 모든 걱정과 불안과 염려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니, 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왜 그렇게 우리를 돌보십니까? 그래서 시편 이십칠 편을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내가 뭘 했기 때문에, 어떤 조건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본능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저 흘러 차고 넘치는 겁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곧 그 사랑의, 사랑의 주인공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을 보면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나니 온전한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이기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신 것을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두려움이 없는 거죠. 불안이 없는 거죠. 염려가 없는 거죠. 내일 일은 내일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마지막 시간인 것처럼, 마지막 날인 것처럼, 오늘 나에게 보내주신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것처럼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얼마만큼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가득 차 있는지, 아니면 무슨 일, 조그만 일이나 관계나 갈등이 있을 때마다 불안이나 염려가 고개를 들고 있는지, 그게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얼마나 내가 인정하고 있느냐 스스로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나면 그 은혜를 보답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는 겁니다. 기쁜 마음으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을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더 드리지 못해서 안타까워하는 거죠. 그래서 물질뿐만 아니라 시간과 건강과 재능과 삶의 모든 기회들과 자원들까지, 나중에는 생명까지도 하나님을 위해서 전혀 아깝지 않게 드리는 겁니다. 왜? 내 생명마저도 나에게 주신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길에 우리 모두가 초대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나와 내 가정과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삶 가운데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결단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깊이 만지셔서 햇살처럼 공기처럼 늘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더욱 치밀하고 완벽하게 내 삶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주권을 매일 선포하고 고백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결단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온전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나의 뜻이 아닌 주의 뜻을 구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주여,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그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길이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주옵소서. 주께서 하신 삶의 주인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믿기 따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내 주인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실현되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내려놓아야 될 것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제나 사랑과 사랑 안에 거하며 사랑 안에 거할 때 참된 평안과 사랑을 이뤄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감정과 생각과 내 뜻과 내 의지 모든 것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이 내 삶의 모든 영역까지 침투하게 하시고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운 마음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내려놓기 원합니다. 두려운 마음을 주님으로 치유하시고 그 두려운 마음을 치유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이 주신 사랑과 평화가 충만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각자의 삶 속에서 각자의 모든 상황과 모든 고민과 인생의 문제들 앞에 주님께 다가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내 가정에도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실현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어 주여 기다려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주께서 주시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가 기도드리고 엎드려 기도하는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좋겠습니다.
어, 주여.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합니다. 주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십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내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삶을 책임지십니다. 그 손길에 온전히 내 삶을 맡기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